자, y축에 접하는 원이 이렇게 있다고 말을 했는데 일단 이거 정리부터 해주면 x-3의 제곱 y 플러스 2분의 k제곱은 4분의 k제곱 플러스 5거든. 얘가 중심이 4, 4분면 위에 있어야 하니까 3, 마이너스 2분의 k가 4, 4분면이어야 돼요. 잘못 썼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k가 0보다 작아야겠고 그럼 k가 0보다 커야겠네? 그 다음에 문제에서 y축에 접한다고 말을 해줬거든요. 그러면 요 반지름 4분의 k제곱 플러스 5, 요 반지름이 누구? 3이랑 같아야 되는 거겠지? 그럼 4분의 k제곱 플러스 5는 9 이렇게 돼서 k제곱은 16이 되겠네. 그럼 k는 풀마 4인데 k가 0보다 커야 되니까 4만 가능하겠다.